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게발선인장이 꽃이 폈습니다. 이 아이가 이제 그 전에 제가 베란다 식구들 인사시켜 드릴 때 그 베란다 저 안쪽에서 이렇게 자라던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세 화분이 이렇게 셋이서 이렇게 베란다 안쪽에서 자라고 있었죠. 그런데 베란다 안쪽에 있는 애들은 제가 신경을 좀 별로 안 쓰게 되더라고요. 자주 들여다보게 되지를 않고. 근데 오늘은 이제 요게 물 줄 때가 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들여다봤더니 세상에 이렇게 꽃이 폈네요. 제 무관심 속에서도 때가 되니까 이렇게 제 할 일을 다 하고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요게 이제 불타는 사랑이라는 꽃말을 가진 아이입니다. 열대 지방 그 아프리카 그쪽이 이제 원산지로는 되어 있어요. 그 이산화탄소 제거나 전자파 차단에 굉장히 좋은 그런 이로운 식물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나사에서 정한 공기정화식물 삼십사 위에 링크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께서 이제 요게, 요 게발선인장을 처음 기르시는 분들, 이제 올 봄에 사오시는 분들은 또 이제 이렇게 꽃핀, 봄에 꽃핀 아이를 데려다가 키우시는 분도 계실 거고, 작년 가을에 꽃핀 아이를 데려다 키우시는 분들은 어, 올 봄에 왜 또 봄인데 꽃이 안 피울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작년 가을에 꽃핀 아이들을 데려오셨으면은 그 아이는 가을에 꽃피는 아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봄에 꽃을 안 피우고요. 어, 봄에, 올 봄에 이렇게 꽃핀 아이들을 데려오셨으면은 이제 올 가을에는 꽃이 안 펴요. 내년 봄에나 꽃을 피웁니다. 그래서 이제 요 아이들을 이제 종류를 한번 알아볼게요. 저희 집에 이렇게 세 아이들이 있는데 여기 다 종류가 다른 아이들이에요. 그 요 아이들은 이거 꽃이 안 피었죠. 물론 어리기도 하지만, 음, 꽃이 안 핀 이유가, 어, 요 지금 이제 봄에 이렇게 꽃핀 요 아이는 이제 요거 우리는 게발선인장으로 알고 있지만 물론 게발선인장이에요. 요게 이제 기본으로 이렇게 잎이 게발선인장하고 가지발선인장하고 이제 저희가 구분하기는 요 잎으로 구분을 하죠. 게발선인장은 여기가 좀 이렇게 곡선이 좀 유하고 요 가지발선인장은 여기 좀 날카롭습니다. 끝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고 좀 날카롭죠. 그래서 이제 얘를 가지발선인장으로 이제 그렇게 음, 분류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요 아이들 꽃피는 시기가 그 축제일하고 그 비슷한 그런 시기가 된대요. 그래서 축제일에 맞춘 그런 이름을 또 따로 가지고 있다고 해요. 요 봄에 꽃피는 거, 요거는 이제 부활절에 가까운 즈음이라서 부활절 선인장. 그리고 이제 요 십일월, 그러니까 시월이나 십일월 요쯤에 피는 아이들은 이제 추수감사절, 그쯤이라 추수감사절 선인장. 그리고 또 이제 십이월에 피는, 하얀 꽃을 피우는 십이월에 피는 아이들은 이제 크리스마스 선인장, 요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 추수감사절 선인장 얘가 이렇게 작으냐. 물론 얘는 이제 꽃필 때는 아직 안 됐지만은요. 음, 요 아이가 저가 제가 한 얘 모체가 그러니까 한 십 년을 넘게 기른 아주 굉장히 묵은 아이가 있었어요. 근데 작년 이맘때쯤 되니까 얘가 어, 작년 이맘때만 해도 새순이 올라오고 잘 크더니 어, 한 칠월이 가까워지니까 얘가 뭐 시들시들하니 영 물도 흡수를 못하고 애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뿌리를 뽑아봤습니다. 뽑아봤더니 뿌리도 뭐 물르지도 않았고 생생한 것 같은데 이상하게 물을 흡수를 못해요. 물에다가 꽂아놨는데도 물 흡수를 못하고 그냥 결국은 갔습니다. 근데 다행히 얘는 이제 지인분 드리려고 제가 어, 봄에, 작년 봄에 이제 많이 그 아이를 이제 번식을 시켜놓은 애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를 요렇게 여기다 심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칠월 달에 심어줬어요. 그런데도 잘 커요. 이 아이는 이제 물만 많이 안 주면 됩니다. 칠월 달 여름에도 이게 삽목이 되기는 한데, 어, 물을 많이 안 주셔야 됩니다. 마른 흙에 심어주시고 정말 막 잎이 시들고 물 고파할 때만 이제 물 조금만 주시면 그렇게 하면 얘가 잘 커요. 한여름에도. 그래서 이제 작년 여름에 요걸 이렇게 삽목을 해준 아이라 작년 가을에는 꽃을 못 봤, 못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잘 크니까 올 가을에는 이제 꽃을 기대해 봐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요쪽에 요거 게발선인장, 요거 이제 크리스마스 선인장이죠. 어, 얘는 얘도 똑같이 작년 여름에 이제 삽목을 해준 아이예요. 이쪽에 그 가을에 꽃 피우는 아이하고 똑같이 모체가 그냥 가버려서 얘도 이제 이렇게 그 여름에 같이 삽목을 해줬더니 얘는 이제 좀 더 많이 안 크네요. 음, 요 추수감사절보다는 요 크리스마스가 좀 더 많이 안 크네요. 그래서, 어, 꽃 피우는 시기가 이렇게 다 다릅니다. 그리고 그 십일월에 피는 요 추수감사절 선인장 그냥 빨갛게 굉장히 화려한 꽃을 피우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꼭 그게 새가 날개를 펴고 날아가는 것 같은 그렇게 길쭉하고 아주 새빨간 정열적인, 정말 얘야말로 그 불타는 사랑, 그 꽃말에 어울리는 그렇게 진짜 빨갛고 예쁜 꽃을 피워주는 십일월에 피는 추수감사절 선인장이고요. 또 여기 십이월에 피워주는 여기 음, 크리스마스 선인장은 꽃 모양은 요 추수감사절 선인장하고 똑같아요. 그 새가 날개 피고 날아가는 듯한. 그렇지만 요거는 하얀색 꽃이 그렇게 핍니다. 너무너무 예뻐요. 하얀색으로 꽃이 피면은 진짜, 어, 거의 은빛 또는 핑크빛도 약간 돌면서 은빛, 완전 너무 예쁩니다. 얘는 근데 좀 작아서 성장이 더 느리네요. 얘가 올 겨울에 얘가 꽃을 기대해 보려고는 하지만 글쎄요, 얘가 올 겨울에 꽃을 피워줄지는 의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가을에 아, 여기 이제 번식 방법을 이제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요. 얘가 십일월이나 그쯤 돼서 꽃이 피우잖아요. 시월이나 시월, 늦, 늦은 시월이나 십일월 꽃을 피우는데, 아, 그때 되면은 요게 이제 계속 지금부터 이렇게 새순이 나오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 새순을 그냥 기르시는데 십일월에 꽃을 피우기 때문에 그 전에 한 구월쯤, 구월 후반기나 시월 초 그때쯤에는 이제 새순이 나온 거를 이렇게 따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꽃을 더 풍성하게 피워요, 이 아이가. 어, 물론 뭐 꽃을 요걸 안 따주셔도 꽃을 피우기는 하지만 풍성하지를 않죠. 그 이렇게 끝 새순을 따준 자리에서 꽃망울이 다 이렇게 꽃대를 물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따줄수록 거기에서 꽃이 더 많이 피우겠죠. 그리고 요 꽃대를 요렇게 그 아니 요 잎을 요렇게 따주셨을 때 그 잎을 또 그냥 버리시지 말고 그걸 또 이제 번식을 하시면 돼요. 그거 이제 어, 흙꽂이가 잘 되는 아이니까, 물론 이제 물에서도 물꽂이에서도 뿌리를 내립니다. 하지만, 어, 마른 흙에다가 흙꽂이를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를 이제 뭐 이렇게 제 대를 이렇게 따셔서 뭐 한 이틀 말리셔도 좋지만 이 아이는 성격이 좋아서 그냥 바로 마른 흙에다가 삽목을 하셔도 뿌리를 잘 마르고 잘 내리고 잘 큽니다. 그래서 요 아이를 이제 이걸 따는 법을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음, 요 아이를 어디를 따줘 볼까요? 제가 한번 따줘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따주면은 끝에서 이렇게 잎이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에서도 번식이 많이 잘 되는 거죠. 그럼 요 아이를 한번 따볼까요? 이렇게 요거를 떼실 때는 요 끝에 있죠. 여기, 여기 마디, 여기 마디를 잠깐만 이렇게 요거 마디를 요렇게 돌려서 요거 요렇게 돌려주세요. 아유, 제가 잠깐만요. 아이고, 갖고 이렇게 붙잡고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돌려주세요. 요렇게 뺑그르르 뺑그르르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똑 떨어지죠. 네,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뭐 좀 뭐 하루나 이틀 말리셔도 괜찮지만은 요거를 그냥 요 마른 흙에, 마른 흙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이제 요게 여기서 뿌리가 나서 이제 이렇게 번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을 되면 시월 초쯤까지는 이렇게 이렇게 새잎 나오는 거를 이렇게 따주세요. 이렇게 따주셔서 이렇게 번식을 시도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이제 또 여기 여기에서 꽃대를 물고 나와요. 지금 이렇게 따준 자리 여기에서 꽃대를 물고 나오니까 그렇게 가을 되면 그렇게 따주셔야 됩니다. 이 아이는 지금 이제 뭐 꽃이 피고 있으니까 이 아이는 놔두고 가을에 얘도 이제 뭐 가을에 그렇게 해주시면은 내년 봄에 꽃이 더 많이 피우겠죠. 그리고 이제 요 아이를 또 제가 또 무슨 말을 하려다가 또 잊어먹었는데요.
아, 가을에, 그러니까 겨울에, 겨울에는 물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어, 요게 선인장이잖아요. 근데 이제 다육에 가까워서, 음, 다육식물보다는 물을 좀 더 많이 주시고요. 또 여름에는 또 저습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한여름에, 한여름에는 이제 요 꽃이 다 지고 나면 이제 한여름이 되죠. 어, 한여름에도 이제 요게 꽃이 뭐 아주 오래까지 피지는 않아요. 이달 한 달은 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한여름이 되면 물 주기를 좀, 어, 조심하셔야 돼요. 여름에는 저습기가 있고 또 겨울에는, 음, 저온기가 있습니다. 겨울에도 물 주시는 걸 좀 줄이셔야 하고요. 그러니까는 한여름이나 한겨울에는 물 주시는 거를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대충 이 아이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이제 열대지방이 뭐 고향이라고는 하지만 얘는 반그늘에서 기르셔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햇빛이 내놓으면 잎이 다 타버립니다. 그러니까는 반그늘에서 절대 기르시고요. 통풍 잘 되는 데서 기르시, 기르시면 됩니다. 이 흙도 분갈이 하실 때 흙을 그 마사토를 한 사 퍼센트쯤, 음, 그러니까는 이제 흙 육 마사토 나 펄라이트를 사 요쯤 해서 이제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씩 이게 영양제도 주셔야 돼요. 꽃 피고 그러는 식물들은 영양을 많이 필요로 하니까 영양제를 주시고, 이 아이도 한 이 년에 한 번쯤은 흙갈이를 좀 해주시고요. 음, 그렇게 하면은 아주 뭐 어디서든지 문제없이 잘 크는 아이입니다. 공기 정화에도 우리한테도 이로움을 많이 주는 아이고 꽃도 예쁘고, 그러니까 또 이제 올 겨울, 올 십일월에는 얘도 꽃을 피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 꽃 피면 또 보여주고요. 보여드릴게요. <laughs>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아이도, 요 아이는 글쎄 올해, 올해는 좀 기대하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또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네, 그리고 이렇게 오늘 예쁜 우리 부활절 선인장, 게발선인장 이렇게 꽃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오늘은 일요일이라 비행기가 안 가네요. <laughs> 자, 이렇게 예쁜 꽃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아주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